님이 몰락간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이야, 이야, 오, 굉장합니다. 이야, 이야, 지금 이, 지금 이 뭡니까 이거, 이거, 이, 이 한가운데서.
와.
이야, 조사님 대단한데? 이거, 이거 가져가시고. 조사님, 이거 대박인데? 계측을 안 할 수가 없어. 사이즈가 너무 커서. 어? 조사님.
예.
뭐, 횟집, 아니, 죄송합니다. 뭐라 그래야 되지? 수족관 여셨어요? 수족관? 뭘 큰 고기를 혼자, 재미를 혼자 하셨죠, 어제?
예.
혼자 하셨죠?
예.
이렇게 재미를 보시면 되겠습니까? 이거 두 개 좀 풀어주세요. 내가 제 동안. 이야. 초평호에 대물이 많다는 소문이 훨씬 나긴 했지만, 진짜 이, 이, 이 대박이네. 지금 산란 시작, 산란 이 차 산란 들어갔습니다. 이게 증거입니다. 자, 증거 보여드리면서 저는 과학적으로 있는 사실만 얘기합니다. 자, 재보겠습니다. 자, 영 점 맞췄어요. 사 차 사십 점 오 성공. 사 자. 자, 산란, 산란 중입니다. 자, 산란 사 자. 야, 사 자, 사 자 두 마리 가자. 사 자 두 마리 가자. 자, 이야, 힘쓰는 거 보소. 야, 너 피지팔 백 그 넷플릭스 출연해야 되겠다, 너. 야, 야, 피지컬 백 한번 출연하자, 너. 야, 어휴, 이 근육 도망가게 하면 안 돼요. 절대 그 도망가게 하면 안 돼요. 자, 가자, 피지컬 백. 자, 갑시다. 자, 영 점 맞췄습니다. 얘도 사 자. 사십 점 오. 쌍둥이 사 자네. 세상에. 자, 요, 좀 보이시죠? 보이시죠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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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조사님 넉넉한 마음으로 너, 저, 알 낳게 해줄 거야, 너. 자, 가만히 있어, 좀. 가만히 있어, 좀. 이 형님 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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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 무슨 형님이냐? 나도 임마 한 어깨 해. 너만 없겠냐? 자식이 말이야. <laughs> 자, 삼십오. 이야, 사자는 이 두 개로 끝나네, 외곽순환도로가. 이야, 알 납니다. 알 나고 있어. 지금도 나고 있어, 지금. 야, 지금도 나고 있어. 지금 자연에, 어, 알 나오는 거 보십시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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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중요한 거는, 자, 산란 중입니다. 자, 사자 세 마리. 사자 세 마리. 왜? <laughs> 조사님, 뭐야, 이거?
이건 사십입니까?
사십 점 오. 아니, 사자 세 마리야, 지금. 자, 지금 미쳤습니다, 우리 조사님. 이거 어떻게 할 거야, 이거? 이거는 삼십삼, 삼십삼. 야, 사자가 세 마리예요, 사자 세 마리. 가만히 좀 있어봐, 제발. 가만히 좀. 야, 저 위에 있는 거, 이거 사자, 이거 사자, 이거 사자. 이야, 미쳤습니다, 조사님. 사자 한번 찍겠습니다.
예요.
자, 이 사자로 가겠습니다. 들어주십시오.
<laughs> 자, 지금 열 번째, 열한 번째, 열두 번째 사자 주인공입니다.
아,
이야, 어디서 오신 조사님입니까?
대구입니다, 대구.
대구에서 오신 조사님, 몇 시에 각각 사자를 어떻게 몇 시에 잡았는지.
예. 이거 제일 처음에 거는 한 저녁 어제 오후에 여섯 시, 저녁 여섯 시, 여덟 시, 그 다음에 새벽 한 시, 예, 그 다음에 오전 여섯 시, 예, 예, 한 두 시간 정도.
네, 오유, 지금 저 치고 있습니다. 예. 저녁 여섯 시, 여덟 시, 한 시, 어. 아, 아침 일찍까지. 밤새셨겠네, 아주 그냥. 뭐 심장이 쫄깃쫄깃 했겠는데요?
<laughs> 예.
사자 세 마리 뭐 잡아본 경험 있어요? 살면서?
세, 자, 세 마리는 잡은 적 없죠.
처음이죠?
예, 세 마리.
이야, 진짜 미치겠습니다. 자, 그럼 조사님 미끼를 뭘 운용했습니다. 도대체 뭘 써야지 이렇게 나옵니까? 이거, 이거.
글루텐?
글루텐.
예, 옥, 옥수수 글루텐.
옥수수 글루텐.
예, 예.
옥수수 글루텐으로 찌올림이 어땠습니까?
쫄림은 찌 끝까지 올려요.
어.
이렇게, 예.
쫙 끝까지 채갈 때 느낌은 어땠습니까? 도대체 사자. 어.
일단은 뭐, 돌 걸린 느낌?
돌 걸린 느낌.
<laughs>
어휴, 그 약간 잉어 필도 좀 났겠네요.
예, 그렇죠.
예, 예. 좋습니다. 조사님 산란 중인데 우리 방생해 줄까요?
예, 예.
자, 거룩한 방생식 있겠습니다. 사자 방생. 야, 넉넉한 마음으로 지금 사자를 살려주고 있습니다. 사자부터 그냥 어 살려주십시오. 야, 지금 또 두 번째 사자 살려주고 있습니다. 야, 조사님들 이거 이거 잡으세요. 이렇게 젊은 조사님 운때가 맞으니까 혼자 그냥 하루 만에 사자 세 마리 잡지 않습니까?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 별거 아닙니다. 그렇죠?
어, 예.
까지. <laughs>
<laughs>
여기에서 이렇게 큰 조과가 있는 건 처음이에요. 그러니까 예측할 수 없는 겁니다. 예측할 수 없는 즐거움 초평집 좌대입니다.